안녕하십니까. 마음 건강과 관계 심리에 대해 연구하는 박원호입니다. 최근 들어 성에 대한 인식이 점차 개방적으로 변화하고 있지만 여전히 많은 여성분들이 자신의 감정, 특히 이성에게 느끼는 깊은 호감이나 친밀감에 대한 욕구를 솔직하게 표현하는 데 어려움을 느끼곤 합니다. 이러한 사회문화적 배경은 때로는 말보다 더 많은 것을 전달하는 비언어적 신호의 중요성을 더욱 부각시키기도 합니다. 오늘은 여성들이 무의식적으로 드러내는, 그러나 종종 남성들이 놓치기 쉬운 4가지 주요 신호에 대해 심도 있게 이야기 나누고자 합니다. 이 시간을 통해 서로의 마음을 더 깊이 이해하고 건강한 관계를 만들어가는 데 도움이 되시길 바랍니다. 1. 시선을 사로잡는 매력, 쇄골과 가슴선을 은은하게 드러내는 패션. 여성이 특정 의상을 선택하는 것은 단순한 취향의 문제를 넘어 때로는 상대방에게 무의식적인 메시지를 전달하는 수단이 될 수 있습니다. 특히 호감 있는 남성 앞에서 목선이나 쇄골이 강조되는 옷을 선택하는 경우, 이는 상대의 시선을 자연스럽게 유도하려는 심리가 반영된 행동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저명한 관계 심리학자 김지수 교수의 연구에 따르면 여성은 연령이 증가함에 따라 호르몬 변화와 함께 심리적 안정감을 경험하면서 자기 표현 방식의 변화를 보이기도 합니다. 특히 중년 여성의 경우 자녀 양육 등의 책임에서 비교적 자유로워지면서 자신에게 더 집중할 시간을 갖게 되고, 이는 내면의 욕구를 보다 솔직하게 인식하고 표현하는 경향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이러한 맥락에서 중년 여성이 보여주는 섬세한 노출은 그 자체로 관계에 대한 관심과 긍정적인 신호로 해석될 수 있습니다. 물론 이는 젊은 여성에게도 해당될 수 있으며 테스토스테론 수치의 미세한 변화와 함께 이성에게 더욱 매력적으로 보이고자 하는 본능적인 경쟁 심리가 작용하여 자신도 모르게 평소보다 과감한 스타일을 시도하게 만들기도 합니다. 다만 지나치게 노골적인 노출은 오히려 부담감을 줄 수 있으므로 많은 여성들은 몸 전체를 강조하기보다는 쇄골이나 어깨선을 살짝 드러내는 등 은은하면서도 세련된 방식으로 매력을 어필하는 전략을 사용합니다. 이러한 섬세한 시각적 자극은 남성에게 더욱 강렬한 인상을 남기며 관계의 시작을 알리는 긍정적인 분위기를 조성하는 데 기여할 수 있습니다. 이 신뢰와 유혹의 경계, 목선을 드러내는 무방비한 몸짓. 여성이 대화 중 머리카락을 쓸어 넘기거나 고개를 기울여 목선을 드러내는 행동 역시 의미 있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비언어적 소통 전문가인 이수연 박사의 분석에 따르면 목은 우리 신체 부위 중 상대적으로 연약하고 민감한 곳이며 중요한 혈관이 지나는 생명 유지의 중심이기도 합니다. 이러한 부위를 무의식적으로 노출하는 것은 상대방에 대한 신뢰와 심리적 무방비 상태를 나타내는 동시에 잠재적인 유혹의 메시지를 담고 있을 수 있습니다. 물론 단순히 머리카락을 귀 뒤로 넘기는 행동 자체를 절대적인 호감의 신호로 단정하기는 어렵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행동 후에도 지속적으로 목덜미를 드러낸 채 대화를 이어간다면 이는 상대방에게 마음이 열려 있으며 더 가까워지고 싶다는 본능적인 표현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특히 호감을 느끼는 상대 앞에서는 긴장감을 감추지 못하고 자신의 머리카락을 만지작거리거나 입술을 매만지는 등의 자기 진정 행동이 나타나기도 합니다. 만약 특정 상대 앞에서 유독 얼굴이 붉어지거나 이러한 행동들이 빈번하게 관찰된다면 이는 감정 조절이 어려운 상태에서 나타나는 솔직한 호감의 신호일 수 있습니다. 3. 숨길 수 없는 관심, 은밀한 시선 교환과 수줍은 회피. 여성은 자신의 감정을 직접적으로 표현하기보다는 조심스럽게 상대를 관찰하며 다가가는 경향이 있습니다. 따라서 상대방을 몰래 쳐다보다가 눈이 마주치면 급히 시선을 피하는 행동은 이미 오래전부터 당신에게 관심을 가져왔다는 수줍은 표현일 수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남성이 그 미묘한 시선을 눈치채고 부드러운 미소로 화답하거나 자연스럽게 대화를 이끌어 간다면 여성은 자신의 감정이 존중받았다고 느끼며 한결 편안하게 관계를 이어갈 수 있을 것입니다. 괜히 직설적인 질문으로 상대를 당황하게 만들기보다는 그 눈빛에 담긴 의미를 조용히 이해하고 기다려주는 여유가 때로는 더 큰 매력으로 다가올 수 있습니다. 4. 마음을 알리는 목소리, 상냥한 말투와 잦은 웃음의 변화. 여성이 호감 있는 남성 앞에서 보이는 또 다른 특징은 목소리 톤의 변화와 잦은 웃음입니다. 평소보다 목소리 톤이 한 단계 높아지거나 콧소리가 섞인 애교 섞인 말투, 말끝을 부드럽게 올리는 어투 등은 상대방에게 잘 보이고 싶은 마음이 자연스럽게 반영된 결과입니다. 웃음은 단순한 즐거움의 표현을 넘어 상대방의 긴장을 풀어주고 심리적 거리를 좁히는 매우 효과적인 소통 수단입니다. 따라서 여성이 당신의 이야기에 유독 크게 웃거나 대화 내내 잔잔한 미소를 머금고 있다면 이는 긍정적인 관심의 표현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러한 변화는 평소 그 사람의 성격이나 말투와 비교해 볼 때 더욱 명확하게 드러납니다.
만약 평소 차분하거나 무뚝뚝한 스타일의 여성이 특정 남성 앞에서만 유난히 말이 많아지고 잘 웃는다면 이는 단순한 우연이 아닌 마음이 움직였다는 순수한 신호일 수 있습니다. 다만 원래 애교가 많거나 누구에게나 친절한 성격일 수도 있으므로 다른 사람들과의 관계나 일상적인 상황에서의 태도를 함께 관찰하여 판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지금까지 여성이 친밀한 관계를 원할 때 나타날 수 있는 4가지 주요 신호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이러한 신호들은 말보다 먼저 마음을 전하는 소중한 단서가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기억해야 할 점은 이러한 행동들이 절대적인 의미를 지니는 것은 아니며 항상 상대방의 전반적인 태도, 대화의 맥락, 그리고 개인의 성향 등을 종합적으로 고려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섬세한 관찰과 진심 어린 소통을 통해 서로의 마음을 알아가고 더욱 깊고 의미 있는 관계로 발전시켜 나가시기를 응원합니다. 일상이 성장이 되는 특별한 시선, 탁월한 성취를 이루는 이들의 사고 습관. 앞서 우리는 타인과의 관계에서 나타나는 섬세한 심리적 표현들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이처럼 인간의 행동과 심리에 대한 깊이 있는 이해는 비단 개인적인 관계뿐 아니라 우리가 사회적으로 성취를 이루고 끊임없이 발전해 나가는 데에도 중요한 열쇠가 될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소위 성공한 사람들 혹은 높은 성취를 이루는 사람들로 불리는 이들이 세상을 어떻게 다르게 인식하고 평범한 일상 속에서도 어떻게 성장의 기회를 포착하는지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어 볼까 합니다. 이들의 특별한 사고의 기술을 통해 우리 삶에도 긍정적인 변화를 가져올 수 있는 힌트를 얻으시길 바랍니다. 1. 관찰은 습관, 모든 순간이 배움터. 높은 성취를 이루는 사업가, 투자자, 마케터 등 각 분야의 전문가들과 대화를 나누다 보면 한 가지 공통점을 발견하게 됩니다. 그들에게 휴식이란 단순히 활동을 멈추는 것이 아니라 또 다른 형태의 관찰과 인식의 시간이라는 점입니다. 예를 들어 한 사업가는 카페에서 커피를 마시는 순간에도 매장의 일일 예상 매출, 운영 인력, 고객 회전율 등을 자연스럽게 분석합니다. 부동산 전문가는 식당의 위치를 보며 주변 시세와 임대 수익률을 가늠하고 주식 투자자는 식사 중 접한 제품의 제조사를 검색하며 상장 여부를 확인하기도 합니다. 마케터는 소셜미디어 광고를 보며 클릭을 유도하는 심리적 장치와 광고 구조를 파헤칩니다.
이러한 모습은 억지로 만들어낸 습관이라기보다는 자신이 몰두하는 분야에 대한 깊은 흥미와 애정, 그리고 오랜 경험이 축적되어 자연스럽게 체화된 결과입니다. 그들에게 관찰은 더 이상 노동이 아닌 세상을 이해하는 즐거운 놀이와 같습니다. 이 뇌는 항상 온, 체화된 사고 시스템의 힘. 이들은 마치 머릿속에 전원이 꺼지지 않는 사람들처럼 보입니다. 새로운 사업 모델을 접하면 즉시 그 구조를 파악하려 하고 가격과 수익률을 계산하며 수치 기반으로 사고합니다. 광고의 흐름이나 콘텐츠의 전개 방식 또한 본능적으로 해석해냅니다. 이는 단순한 지적 호기심을 넘어 그들의 삶의 방식이자 세상과 끊임없이 소통하는 하나의 양식입니다. 이러한 사고방식은 복잡한 현상도 자연스럽게 분석 가능한 단위로 나누고 이를 자신의 경험 및 지식과 연결하여 해석하는 능력으로 이어집니다. 이는 흔히 말하는 직업병과는 구별됩니다. 오히려 자신의 분야에 대한 깊이 있는 이해와 통찰을 갖춘 사람들이기에 일상 속에서도 그 전문적인 시각이 무의식적으로 작동하는 것이라 할 수 있습니다. 3. 노는 것 또한 배움. 경계 없는 학습의 자세. 성공한 사람은 배움을 멈추지 않는다는 격언은 이들에게 현실 그 자체입니다. 하지만 그 배움이 반드시 책상 앞에서만 이루어지는 것은 아닙니다. 그들은 일상의 모든 순간, 심지어 휴식을 취하거나 짧은 여행을 즐길 때 사소한 소비 경험 속에서도 자신만의 관점으로 세상을 관찰하고 해석하며 학습의 자양분을 얻습니다. 따라서 이들에게 휴식은 배움과의 단절이 아니라 새로운 통찰을 얻기 위한 생각의 여백이자 다음 단계를 위한 준비 과정인 셈입니다. 4. 자신만의 렌즈로 세상을 재해석하다. 마지막으로 이들은 세상을 있는 그대로 수동적으로 받아들이지 않습니다. 무언가를 소비할 때도 단순히 제품을 사용하는 것을 넘어 왜 이 제품이 인기가 있을까? 주요 고객층은 누구일까? 유통구조는 어떻게 되어 있을까? 이 사업 모델은 장기적으로 지속 가능할까? 같은 질문을 스스로에게 던지며 세상을 입체적으로 분석하고 해석합니다. 이처럼 자신만의 명확한 사고의 렌즈를 가지고 세상을 바라보는 능력은 그들의 전문성과 경쟁력을 결정짓는 핵심 요소라 할 수 있습니다. 결국 잘 되는 사람들은 다르게 논다는 말은 단순한 비유가 아닙니다.
그들은 세상을 바라보는 방식이 다르고 생각의 깊이가 다르며 그렇게 축적된 남다른 인식이 탁월한 결과로 이어지는 것입니다. 흥미로운 점은 이렇게 능동적으로 사고하고 행동하는 사람들과 시간을 보내다 보면 어느덧 우리 자신도 그들의 시각을 닮아간다는 사실입니다. 예전에는 그저 한 잔의 커피였던 것이 이 브랜드는 어떤 전략으로 고객을 유치할까? 라는 새로운 관점으로 다가오고 무심히 지나치던 거리의 건물도 왜 이곳에 이런 상점들이 입점했을까? 라는 궁금증을 불러일으키며 세상이 한층 더 다채롭고 흥미롭게 느껴지기 시작합니다. 우리가 진정으로 배워야 할 것은 단순히 쉬지 말고 일하라는 낡은 조언이 아닙니다. 오히려 중요한 것은 쉬는 방식, 즉 세상을 대하는 태도 자체를 바꾸는 것입니다. 진정으로 높은 성취를 이루는 이들은 휴식 중에도 관찰하고 연결하고 해석하는 뇌의 활동을 멈추지 않습니다. 그들은 고요함 속에서도 세상의 미묘한 움직임을 읽어내고 그 흐름 속에서 새로운 가능성을 포착합니다. 이러한 적극적이고 능동적인 삶의 태도야말로 끊임없이 변화하는 현 시대에 우리에게 필요한 진정한 경쟁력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여러분의 일상에도 이러한 성장하는 시선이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